네, 오늘은 구약성경 741쪽 느헤미야 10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0장 1절부터 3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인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훌, 아마랴, 말기야, 하림, 므레못, 오바댜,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또 레위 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아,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미가, 르홉, 하사뱌, 호다야, 바니, 브니누요, 분니, 아스갓, 베배, 아델, 히스기야, 앗술, 하립, 아나돗, 노배, 므세사벨, 사독, 얏두아, 호세아, 하나냐, 핫숩, 르훔, 하삽나, 마아세야, 말룩, 하림, 바나이니라. 한번 이방 사람과 저희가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한 자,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31절 같이 읽습니다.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 영혼의 또 삶의 모든 필요를 풍족히 구하는 것마다 채워주시고 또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때에도 모든 좋은 것들을 예비하셨다가 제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세 가지로 정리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로만의 회개를 넘어 하나님 앞에 분명히 약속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9장에 보면 이제 7월 달에 절기가 있습니다. 절기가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절기가 있어요. 첫날부터 절기가 있고, 그래서 첫날부터 돌아오면서 절기를 지키면서 에스라가 율법을 낭독을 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막 성경을 막 읽기 시작하다가 초막절이 딱 돼서는 아이고야, 이거 깨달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불순종해가지고 타락을 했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섞이는 건 아닌데, 혼합되는 건 아닌데, 하나님이 유일하게 택한 이 백성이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아야 되는데 섞였구나. 그걸 깨닫고는 막 고백하면서 회개하는, 그러면서 기도까지 올려드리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9장 끝에 보면 38절에 이런 죄를 뉘우치는 회개가 있는 반면에 이게 희한한 한 장면이 나오는데, 바로 하나님과 언약을 자기들이 새롭게 지키겠다고, 굳세게 지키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특별한 관계다. 우리 옛날에 한자 문화로 치면은 신인 관계를 확실히 해야 되겠다. 이때까지는 막 섞여서 살고 섞여서 생활하고 섞여서 판단하고 섞이는 것도 허락을 하고 이렇게 살았는데, 하나님 왜 섞이는 건 이거 망하는 거구나. 바벨론 포로에 뿐만 아니라 앞으로 망하는 거구나, 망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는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제대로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다짐을 하면서 전부 명단을 다 기록을 한 겁니다. 명단을 기록하고 오늘 인봉을 한 내용, 그 명단 기록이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입니다. 앞으로 하나님과 신인 관계를 제대로 하고 이 언약을 갱신하는 사람들 한번 이름을 다 적어봅시다. 그리고 오늘 이름을 다 적고는 도장을 꾹 찍고 서명을 하고 요거 딱 반드시 지킵니다. 이러고는 이제 이름을 다 하나도 안 빠지고 이렇게 다 적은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포로로 잡혀갔다가 뭐 알지도 못하고 태어난 아이들, 그리고 기존의 신앙생활을 가졌던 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알고도 섞이고 또 하나님 뜻을 쫓지 않고 배은망덕했지만은 다시는 말로만 그렇게 하고 반복적으로 그렇게 하다가는 안 된다. 망한다. 그러고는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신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대로만 한번 살아보자. 그리고 의지의 표현으로 이렇게 명단을 기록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럴 수 있어요. 말로만 회개하고 말로만 다짐을 하고 안 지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생긴 일인데, 그래서 에베소서 1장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성령에, 여러분 성령으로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성령 안에서 우리가 표를 딱 찍어야 돼요. 이제는 더 이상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삶을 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표를 딱 찍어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성령님 빼놓고 내가 작정했다가 또 안 지켰다가 막 이렇게 하겠다 했다가 안 해도 되고 이랬다면 하나님을 대충 생각하고 요 와서 막 눈물 한번 흘렸다가 또 살만하면 떠나갔다가 이랬지만은, 여러분 타임캡슐에 내가 옛날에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걸 기록을 해가지고 땅을 깊이 파가 타임캡슐 툭 넣어놓고 나중에 딱 꺼내면 그 타임캡슐의 사건이 그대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듯이, 지금은 성령 안에서 우리의 결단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표를 딱 찍어놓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생활해야 돼요. 분명한 내 입장, 신앙의 입장을 딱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한 것을 계속 이렇게 지켜나가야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교회를 교회답게 하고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빛나게 만드는 보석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분명히 성령 하나님 앞에 분명히 날마다 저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하신 대로 한번 삶을 살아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의지의 표현을 남겨야지 말로만 맨날 뭐 잘못한 것만 회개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맨날 용서해 주신 하나님으로만 땡길었다가 좋을 때는 탁 버려버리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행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주실 말씀, 하나님 들려주시는 음성에 반응하면서 주님, 예, 그렇게 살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 굳센 의지를, 신앙의 의지를 한번 확고해 보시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뭐 완벽하게는 살지 못하지만은 의지를 한번 표현해 보셔서 성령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붙잡고 가시는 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지도자는 모든 일에 솔선수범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리더십들 옛날 리더십과 좀 많이 달라졌죠. 옛날에는 군림하는 지도자들 많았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뭐 필요해서 리더십들이 세워지기도 했어요. 인도에는 어제 대통령이 뽑혔는데 인도가 인구가 13억이 넘지 않습니까? 인도는 카스트 제도가 있어서 맨 밑에 층, 그러니까 하층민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맨날 신분 상승이 불가능한데 60세 이상 된 여성, 그것도 여성이 어제 대통령이 뽑혔어요. 그 밑에 하층민인데 여러분 알고 봤더니 이렇게 인기가 있어요. 잘 섬겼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불의하고 또 부정한 방법으로 성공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러나 지금은 헌신하고 희생하고 섬기는 그런 리더십이 많이 필요합니다. 직장생활 할 때도 그랬어요. 옛날에는 뭔가 확 잡고 막 카리스마가 있는 리더십들이 인기가 있었어요. 지금은 그런 리더십들은 인기가 없습니다. 섬김을 받으려 하는 사람은 인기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렇게 와보면 섬길 곳이 천하 많습니다. 하루에 전화 받는 것도 전화하는 것도 엄청나게 많은데 몰라주면서 좀 섭섭할 때도 있지만은 여러분 그것이 당연한 리더십의 유형이기 때문에 조금 뭐 갈등이 있어도 막 섬기는 자리에 계속 있어야 되는 그런 구조예요. 여러분 마땅히 그런 구조를 즐길 줄 알아야지 이런 모습의 목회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1절에 보면 인봉한 자 명단이 소개되는데 1바, 2바가 누구냐, 1번, 2번이 누구냐 봤더니 느헤미야하고 시드기야가 소개되고 있어요.
여러분, 느헤미야가 하나님과의 언약 갱신에 일바로 손을 들었다 이 말입니다. 자기가 서명한 거예요. 느헤미야는 누굽니까? 정치 지도자입니다. 총독이에요, 총독. 이 사람이 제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일바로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도장을 찍은 겁니다. 그 다음에 누구냐? 시드기야예요. 시드기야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가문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 외에 종교 지도자도 도장을 찍은 거예요. 3번은 누구냐? 쭉 8절까지 제사장들 명단이 쭉 써요. 제사장들. 우리 교회로 치면 직분자들이, 직분자들. 셀리더, 앞으로 셀리더들. 레위인들이. 그 다음에 9절에는 레위인들입니다. 그리고 14절에 보면 백성의 우두머리들이 순서대로 쭉 도장을 찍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전부 지도자들입니다. 지도자들이 먼저 이름을 쭉 남기고 이렇게 솔선수범하겠다. 하나님 앞에 제대로 내 신앙을 지켜보겠다고 도장을 찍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만드는 일에 제일 앞서서 솔선수범해야 할 사람이 누굽니까? 아, 젊은이 너가 해. 우리는 뒤에서 그냥 보고만 있을게. 그러면 안 되는 것입니다. 먼저 믿은 사람들, 어르신들이, 직분자들이 먼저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이후에는 포로 귀환 한 공동체가 말로만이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삶의 개혁을 이뤄납니다. 이방인과 절교하고 절기를 잘 지키고, 오늘 본문에 보면 안식일도 지키고 성일도 지키고, 그때는 장사도 하지 않겠습니다. 뭐 솔선수범한 사람 다 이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사회개혁도 탁 나와가지고, 개혁이란 단어가 여러분 이때 막 완벽하게 쓰입니다. 오만 걸 다 개혁합니다. 교회가 틀렸다 하면 틀린 줄 알고, 아, 그렇습니다. 이걸 같이 지킵시다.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그렇게 하지. 막 지시만 내리고 보고만 하고 보고만 받고 막 팔짱 끼고 있고 그러지 않습니다. 직접 하나님의 약속은 제가 지키겠습니다. 공동체를 부흥시키는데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그렇게 막 전부 다 앞장섰어요. 여러분, 베드로전서 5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의 직분자들, 이렇게 장로님들에게 하는 말씀이 있어요. 거기 베드로가 이런 말씀 남깁니다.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교회 지도자들은 밑에 양무리들에게 본이 돼서 솔선수범하는 servant 리더십을 지켜라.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지도자는 모든 일에 솔선수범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고, 우리가 먼저 앞장서서 하나님의 뜻을 잘 지킬 때 교회도 부흥하고 많은 새로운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겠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솔선수범하는 리더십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통치자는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 인생의 왕이시며 진정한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켜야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27절 28절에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하는 것 외에 그 거룩한 영향력, 선한 영향력으로 더 크게 더 선명하게 무슨 뭐 표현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섞이지 않겠다. 섞이면 안 된다. 섞이면 망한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딱 읽어보니까 이게 너무너무 명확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행동이 뭐냐? 여러분, 이방 사람들과 절교한 겁니다. 28절 끝에 보면 다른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그랬죠. 여러분, 사람이요 인정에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여러분 저 사람이 하고 안 어울리겠다 해도 꼭 뭐 어쩔 수 없어요. 인정상 쉬운 게 아닙니다, 절대로. 그런데 여러분, 교회 안에는, 교회에서는 알곡과 가라지가 있습니다. 예, 심지어 바깥에 나가면 동성로에 뭐 신천지도 있고, 여러분 어울리지 말아야 할 사람들은 말아야 하는 것이. 그리고 가능하면 말씀을 지키고, 예, 같은 말을 하는 사람과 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따라 사는 사람. 근데 하나님 말이 아닌 다른 말을 하는 사람은 자꾸 그 인정이 쏠려가 그 가서 듣고 어울리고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사람들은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을 딱 봤기 때문에 이방 사람들과 절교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왕이신 하나님은 섞이면 망한다. 이게 제일 강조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창세기 3장 이후로요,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강조하시면서 하나님 외의 것 섞이면 망한다. 그 6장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 사람의 딸들과 섞이니까 그냥 노아 홍수 확 망하는 겁니다. 망하는 거예요. 그 이후로 아브라함을 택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세워놨는데 또 나중에는 앗수르 시대 또 다 섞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이 또 망한 거예요. 망했어요. 여러분, 섞이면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이제 나온 사람들이 우리 안식일도 지키겠습니다. 성일에는 매매를 금지하겠습니다. 주일날은 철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준수하려고 하고, 또 오늘 본문 이후에 보면 안식년도 지켜서 가난한 자를 섬기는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는 이게 지키지지 않아서 망했다는 사실을 알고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지금 다짐을 하면서 언약 갱신하겠다고 도장을 쿡 찍었습니다. 이제 지키겠다는 거예요. 지키겠다. 지키겠다 말만 그러냐? 그게 아니고 말로만 하는 회개를 넘어서 새로운 삶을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지키겠다고 실천하겠다고 지금 막 실제로 행동에 나선 모습들이 오늘 28절 이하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로 거듭난 사람은 삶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삶의 변화가 하나씩 하나씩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뭘 해도 얼굴이 기쁜 사람이 있죠. 그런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에요. 뭘 해도 따지고 짜증내는 사람 있죠. 그런 사람들은 성령이 떠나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성령 안에서 좀 억지라도 하나님의 왕이신 하나님의 뜻이라면 지키면서 실천하면서 한번 살아내 보시는 성령.